자, 평면 벡터의 직선의 방정식인데, 직선의 방정식은 직선의 벡터 방정식 이렇게도 부르긴 해요. <clears throat> 벡터를 이용해서 직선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예를 들어서 고정된 점 x1, y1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 L이 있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 직선 L 위에 있는 모든 점이 x, y로 표현이 되겠지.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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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P가 될 수 있어. 그러면 A와 P를 잇는 AP라는 벡터를 생각할 수가 있다고. PA 벡터도 상관없어요. 알겠지? 자, 그러면 걔는 이제 우리가 직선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점하고 기울기죠. 그지? 근데 벡터에서는 이 기울기 이제 대신에 뭘 쓸 거냐면 벡터를 쓸 거야. 알았어? 어차피 벡터든 기울기든 뭐가 중요한 거야? 직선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의 방향이 중요한 거지. 그래서 그 방향을 나타내기 위해서 벡터를 쓴다고. 그러면 AP라는 벡터가 어떤 벡터, U라는 벡터와 이제 평행하다 그러면 이제 방향을 정해줄 수 있겠지. 이 U라는 벡터. 알겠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이제 직선의 벡터 방정식이에요. 오케이? 자, 그럼 만약에 각각의 요 P의 위치 벡터를 P라 하고 A의 위치 벡터를 A라고 하면은 얘를 어떻게 더 표현할 수 있을까? 자, 종점 빼기 시점이니까 P-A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TU 이렇게. TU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P라는 벡터는 A라는 벡터에다가 U라는 벡터의 실수배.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여기서의 주인공이 바로 요놈이에요. U입니다. 기울기의 방향을 결정한, 그러니까 직선의 방향을 결정하는 벡터지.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방향 벡터 이렇게 불러요. 알았어? 방향 벡터. 방향을 나타낸다. 얘가 바로 기울기를 대신해서 사용하는 놈입니다. 기울기 대신해서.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직선의 벡터 방정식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걸 바로 직선의 벡터 방정식 불러요. 오케이? 그럼 이거를 성분으로 나타내보자 이거지. 성분으로. P라는 좌표는 뭐야? x, y잖아. x, y는 이제 봐봐. x1, y1 더하기 t 곱하기 u라는 벡터를 쌤이 여기를 이제 a, b라고 잡아볼게. 그러면 a, b 이렇게 되거든. 그잖아. 그러면 결국에 x는 뭐가 되는 거야? x1 플러스 ta야. Y는 y1 플러스 tb가 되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되고 이 과정 잘 봐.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x하고 y를 가만히 봐보면 공통으로 이 t가 들어있지. 그래서 우리가 t에 또 이름이 있어. t가 바로 뭐냐면 이제 뭐야? x하고 y를 t로 표현했으니까 어떠니? 그래, 그거야. 매개 변수야. 알았어? 매개 변수라고. 그러니까 이 매개 변수 t의 역할이 중요하고, 이걸 이제 각각을 t에 대해서 표현을 해보자. t는 뭐가 돼요? x 빼기 x1 나누기 a가 되죠. 여기서 t는 y 빼기 y1 나누기 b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t가 결국 똑같으니까 따라서 어떻게 식을 또 표현할 수 있냐면 a분의 x 빼기 x1, 되게 중요한 식이야. x1은 b분의 y 빼기 y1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 그래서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야. 알겠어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제 어떻게 활용하냐면 우리가 알고 있던 직선의 방정식하고 사실 똑같습니다. 뭐냐면 이거 잘 기억을 해놔. 알았지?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 보면, 자, 정리해보면 이거야. 점 A를 지나고 그 다음에 이 벡터에 평행한 이름이 뭐라고? 이렇게 방향 벡터, 기울기 대신 방향 벡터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쓰이고 이 분모에 있는 AB, 그 방향 벡터 AB가 이 분모에 쓰인다고. 알겠지? 그리고 이 식을 잘 봐. 이 식을 크로스해서 곱해보면 A의 y-y1는 B의 x 빼기 x1이 되지. 그냥 넘기면 어때요? A의 y-y1 빼기 B의 x 빼기 x1은 0 이렇게 됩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요걸 다시 한번 표현해 보면 이거는 이렇게 봐도 괜찮지. A, 마이너스 B하고 y 빼기 y1, x 빼기 x1이라는 벡터를 내적한 게 0이다 라고 쓸 수도 있잖아. 내적이잖아 이거. 그러면 선생님 수업 시간에 강조했지. 내적을 해서 0이 나왔어. 그럼 이 벡터와 이 벡터는 서로 무슨 관계겠냐? 얘들은 수직이죠. 알겠어? 이런 거예요. 자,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진 거냐면 이러한 L이라는 직선이 있고 여기에 고정된 점 x1, y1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돌아다니는 점 p, x, y가 있지. 알겠어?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요 벡터, 그러니까 평행하니까 바깥에 적어도 되고 그대로 적어도 되지. 이게 바로 PA라는 벡터잖아. 그잖아. 그러면 여기에 방향 벡터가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바깥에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 그지? 어쨌든 요 방향 벡터를 U라고 하면은 이 요거랑 평행한 방향 벡터 여기 있다고 칩시다. 그럼 얘는 U고 뭐요? A, B야. 그러면 지금 현재 수직인 벡터가 누구죠? A, 마이너스 B죠. 아, 쏘리. 지금 마이너스 B, A지. 마이너스 B, A지. 그러면 마이너스 B, A는 얘랑 무슨 관계야? 서로 수직인 관계야. 이런 벡터라는 거지. 그죠? 내적이 0이니까. 마이너스 B, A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수직, 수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마이너스 B, A라는 요 벡터를 또 뭐라고 부르냐면 수직이니까 수직인 단어 알지? 법선 벡터래요.
알았어? 그러니까 직선에서는 두 가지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방향 벡터하고 법선 벡터. 어떤 게 조건으로 주어질지 모르는 거야. 방향 벡터가 주어지면 방향 벡터의 형식대로 문제를 푸시고, 법선 벡터가 주어지면 법선 벡터 형태로 식을 만들어야 돼. 자, 법선 벡터를 만드는 요령 알려줄게. 만약에 자, 다음 했나? 여기 있어요. 자, 여기서 법선 벡터를 쌤이 A, B라고 해볼게. 그러면 직선에 이렇게 직선이 있는데 내가 A라는 점하고 이제 P라는 점을 이어서 벡터를 만들잖아. 그러면 여기가 x1, y1이고 얘가 x, y면은 PA하고 지금 주어진 법선 벡터를 예를 들어서 이거라고 치자. 이게 법선 벡터라고 칠게. 그럼 이게 A, B라고 치면 지금 PA하고 A, B라는 벡터하고 내적하면 서로 얼마야? 0이죠. 그지? 그럼 PA가 지금 뭐였어? PA가 x 빼기 x1, y 빼기 y1. 앞에 AB는 달라. 여기서는 AB를 법선이라고 잡았으니까 이게 된다고. 그러면 A의 x-x1 더하기 B의 y-y1이라는 0이다. 이게 바로 법선 벡터를 알 때의 직선의 방정식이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꼭 기억해야 될 거는 방향 벡터를 알고 있을 때의 직선의 방정식 모양하고 법선 벡터를 알고 있을 때의 직선의 방정식 두 개를 따로따로 알고 있어야 돼. 여기서 가만히 보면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하고 똑같아? 원래 직선의 방정식 모양하고 똑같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라고. 이게 사실은 이 계수들이 뭐였다? 법선 벡터였다라는 겁니다. 맞죠? 자, 앞으로 가보면 여기 요거는 그냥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런 거야. 두 점이 A가 있고 B가 있으면 방향 벡터가 굳이 외부에 있을 필요는 없다는 거지. 방향 벡터가 어디 있어? 방향 벡터는 직선 안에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여기가 이제 x2, y2고 여기가 x1, y1이면 방향 벡터는 뭐겠냐? 그냥 x2 빼기 x1 하고 y2 빼기 y1이 방향 벡터가 될 수 있고, 그죠? x1 빼기 x2, y1 빼기 y2도 될 수 있어. 그래서 이거를 A 대신, 이거를 B 대신 사용할 수 있다는 거지. 알겠죠? 자, 문제를 예를 들어서 봅시다. 점 A를 지나고 이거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했어. 요거를 식을 변형을 해야 돼. 알지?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3분의 x 플러스 1은 2분의 y 마이너스 3이죠. 그럼 여기서의 방향 벡터는 뭡니까? 마이너스 3,2가 되지. 평행하다. 평행하면은 기울기가 같지. 기울기가 같다는 말은 벡터를 배우기 전의 이야기고, 그거랑 똑같은 말이 뭐라고? 방향 벡터가 같다 이 말이야. 알겠어? 방향 벡터가 같다. 요게 이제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방향 벡터가 같으면 직선이 평행하고 2,1을 지나니까 직선은 마이너스 3분의 x-2는 2분의 y-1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수직인 직선이야. 수직인 직선이면 어때? 역시 방향 벡터가 수직인 거야. 오케이? 방향 벡터가 수직인 거라고. 여기서 방향 벡터 2,3인 거지. 그럼 수직인 직선의 방향이 어떻게 돼? 아, 내가 원하는 2,3에 <clears throat> a, b라는 벡터가 방향 벡터인데 걔는 서로 수직이다. 그럼 2a 플러스 3b가 0인데 그 말은 a는 뭐야? 마이너스 2분의 3b란 뜻이지. 따라서 마이너스, 그러니까 벡터는 어차피 실수배니까 이런 거잖아. A, 마이너스 2분의 아니다. 마이너스 2분의 3b, b라는 벡터인데 어차피 얘는 그래봤자 뭐하고 똑같은 거야? 마이너스 3, 2하고 똑같은 벡터인 거야. 평행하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방향 벡터가 돼서 따라서 원하는 직선은 마이너스 3분의 x 플러스 1은 2분의 y 마이너스 2인데 이게 이제 1번 풀이 방법이에요. 두 번째 풀이는 뭐냐면 이것도 알아둬야 돼. 두 번째는 자, 여기에 수직인 벡터면은 내가 원하는 벡터는 나의 방향 벡터 a, b는 여기에 법선이지. 즉 2,3이 내가 필요한 직선에 무슨 벡터인 거야? 법선 벡터인 거 아니야? 수직이니까. 요 2,3이 이해되지? 그러니까 상황적으로 보면 이런 거지. 요 L이 이거야. 이제 내가 필요한 직선은 요거라고. 그러면은 L의 방향 벡터는 이거였다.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직선의 방향 벡터는 이거야. 서로 무슨 관계니? 수직이지. 그러니까 여기에 방향 벡터는 요 새로운 직선에 뭐가 돼? 법선이 되고 서로 법선 관계인 거야. 그래서 2,3이 직선의 법선 벡터가 되는 거라서 결국엔 아까 배운 대로 법선 벡터 곱하기 x 빼기 x1 더하기 법선 벡터 곱하기 y 빼기 2는 0. 이걸 사용해도 직선은 나온다 이 말이지. 맞지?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방법은, 이거 다 알아야 된다 이거. 세 번째 방법은 평면 벡터에선 가능한 이야기인데, 자, 방향 벡터가 2,3이면 얘랑 내적을 해서 0이 되면 되는 거니까 법선 벡터는 1번 풀이처럼 저렇게 계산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하면 돼. 숫자를 바꿔. 둘 중에 하나만 부호를 바꿔. 그럼 나와. 뭐라고? 숫자를 바꿔. 그리고 둘 중에 하나만 부호를 바꾸면 뭐가 나와? 법선 벡터가 나와. 평면에서 이게 가능해. 알겠지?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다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자, 두 직선 이루는 각 1번 봅시다. 1번 같은 경우는 이거야. 그러면 각각의 방향 벡터가 있을 거라고. 얘의 방향 벡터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요놈의 방향 벡터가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러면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하니? 벡터를 이용하는 거야. 알겠어요? 벡터를 이용합니다. 즉 여기에 방향 벡터를 U1이라고 하고 여기에 방향 벡터를 U2라고 하면 그 방향 벡터들이 이루는 각도가 직선 이루는 각도예요. 즉 문제를 풀 때 여기서 마이너스 2,3이라는 방향 벡터하고 그 다음에 뭐야 또? 마이너스 3,2라는 방향 벡터를 가지고 이들의 코사인을 구하면 돼. 코사인 세타 구하는 거 알지? 내적에서 배웠죠? U1의 크기에다가 U2의 크기를 곱하고 U1과 U2를 내적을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2번은 <clears throat> 저희 보면은 저 꼴은 x 마이너스 저 형태는 무슨 벡터가 더 나와 있는 거야? 앞에 계수 x 앞에 계수 1, y 앞에 계수 마이너스 1, x 앞에 계수 1, y 앞에 계수 마이너스 7. 이거 사실 법선 벡터죠. 아까 몇 페이지? 여기 보면은 x 앞에 계수, y 앞에 계수가 그냥 이렇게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우리가 알고 있는 직선꼴이었을 경우는 얘가 사실은 뭐였던 거야? 법선 벡터인 거였던 거야. 알았어? 지금 와서 알게 됐지. 그러니까 직선이 아까처럼 이렇게 나와 있을 경우는 굳이 방향 벡터를 찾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상황을 생각을 해봐봐. 직선 두 개가 있어. 근데 이번에 내가 법선을 한다. L의 법선 벡터가 이거라고 칩시다. 그 다음에 M의 법선 벡터가 예를 들어서 뭐 편한 대로 이렇게 하고 칩시다. 그럼 이들이 이루는 각은 이거거든. 벡터끼리 이루는 각은. 그 다음에 내가 구해야 되는 코사인이 이거란 말이야. 세타. 근데 이 각이 같지? 그죠? 이 각이 같아요. 수직이니까. 각각 수직이라서 같습니다. 그러니까 법선끼리 이루는 각도를 계산해버리면, 법선 벡터끼리 이루는 각도를 계산하면 코사인이 나와. 알지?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같은 종류 끼리는 그냥 코사인을 계산하세요. 아무리 수직 뭐 법선이어도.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하나는 방향 벡터가 나오고 하나는 방향 벡터가 나왔는데 한 직선은 또 법선 벡터가 나와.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다음 페이지에서. 아니다, 여기서. 자, 이거는 하나가 방향이고 하나가 법선이면은 <clears throat> 이거는 자, 코사인 세타를 계산하자. 그럼 이게 실제로는 내가 원하는 각에 반대각이 나와. 알지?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잘 봐. 자, 일단 좀 지웠어요. 자, L에 법선 벡터가 나와 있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 M은 방향 벡터가 나와 있다고 칠게. 그럼 내가 필요한 이 각하고, 그럼 이게 여기잖아. 이게 두 직선 이루는 각이야. 근데 내가 만약에 벡터의 그 내적을 이용해서 코사인을 구하면 이게 나오거든? 근데 현재 이게 직각이잖아, 법선이라. 그 이게 뭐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U1하고 U2를 이용해서 벡터의 내적으로 코사인을 구하면 난 실제로 코사인을 뭘 구한 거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구하게 되는 거야. 법선 벡터는 보통 이제 n으로 표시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된다고. U 크기에다가 n의 크기 그리고 U와 n의 내적 이렇게 가거든. 그러니까 종류가 다를 경우에는 반대로 뭐가 나오는 거야? 사인 세타가 나오는 거지. 종류가 같을 때는 법선끼리 또는 방향끼리는 무조건 코사인 세타가 나오고. 자, 그 다음 요놈. 얘는 엄청 중요해. 별표 3개짜리. 맞지? 자, 직선에는 수선의 발 문제. 수선의 발. 잘 봐. <clears throat> 물론 선생님 나중에 수선의 발을 공식이 있습니다. 뭐 다들 많이들 알고 있는 건 아닌데 사실 이것도 공식이 있어요. 자, 직선 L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원리대로 얘는 지금 표시해야 될 게 방향 벡터가 이게 2,3이죠. 그래서 자, 여기가 지금 0,-1이야. 수선의 발이라고 했으니까 요게 H입니다. 자, 벡터에서 선생님이 기백에서 수직 나오는 순간 바로 어떻게 하라고 했냐? 내적이 0이다를 사용하라고 했지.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하나 나오는데 2분의 x 플러스 1은 3분의 y 마이너스 4야. 그리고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뭐지? h 좌표지. H는 직선 위의 점이야. 그잖아. 직선 위의 점을 구할 때는 무조건 이걸 꼭 기억을 하세요. 직선 위의 점 내가 구할 때는 무조건 매개 변수. 알았어? 매개 변수야. 그러니까 이 직선 위의 점을 구할 때 이 매개 변수를 그걸 t라고 두는 거야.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h라는 점도 직선 위의 점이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 2t-1, 3t 플러스 3 이렇게. 그러니까 물론 여기에 있는 모든 점들이 그렇게 표현이 돼요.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저런 규칙으로 표현이 되지. 2t-3t 플러스 3. 근데 그 중에 t에 따라서 점이 결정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3t 플러스 3 이렇게 되더라도 수직이니까 내적 0이라. 그럼 결국 여기가 a니까 어때? 그치? AH라는 벡터와 직선 L이 수직이거든? 그럼 직선 L을 대표하는 벡터가 누구였어? 방향 벡터였거든? 2,3. 그게 내적이 0이다. 이걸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두 개를 빼면 뭐냐? 2t 마이너스 1, 3t 플러스 3에서 1 빼니까 3t 플러스 4가 되죠. 그거랑 2,3을 내적을 하면은 0이다. 그러면 4t 마이너스 2 플러스 9t 플러스 12는 0이 되고, 그럼 13t 플러스 10은 0이지. 그죠? 아, 문제 잘못 썼네. 여기가 4네, 4. 어쩐지 숫자가. 그죠? 여기가 4입니다. 여기가 다행이다. 끝까지 아니어서. 이게 지금 숫자가 플러스 4죠. 그죠? 여기다 플러스 4로 바꿔서 보도록 합시다. 됐어요? 그 다음에 그럼 여기가 맞겠는데? 여기는? 여기가 곱하면 얼마니? 어디 보자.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3t 플러스 4에서 2를 더하니까 플러스 5가 되죠. 자, 그러면은 다시 4t 마이너스 1 플러스 9t 플러스 15는 0이 된다고. 그죠? 2가 되는. 그죠? 그러면은 13t 플러스 13이 0이니까 t는 마이너스 1이 나와. 자, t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 좌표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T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되지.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1이 되는 거야. 따라서 h의 좌표는 마이너스 3, 1이 된다. 그 다음에 AH를 지난 직선의 방정식 뭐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죠. 그죠? 여기 구할 때도 그냥 요거 두 점 가지고 하지 말고 이거의 법선이 누군 거야? L 방향 벡터 2,3이 법선인 거지. 이 법선하고 방향 관계 잘 연습을 하시고요. 다음 이제 원으로 갑니다. 원은 사실 막 엄청 어렵지 않아. 원은 이거야. 자, 간단히 생각하면은 중심이 있지. A, B가 있어. 그 다음에 원 위의 점을 x, y라고 해봐. 그러면 여기 A라고 할게. 자, AP 벡터의 크기가 항상 R로 일정하지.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각각의 위치 벡터를 P라고 하면 P-A가 R로 일정한 이런 형태가 바로 원이에요. 근데 원 중에 가장 중요한 성질 하나 있다. 그죠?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그러니까 여기 A라는 점이 있고 여기가 x1, y1이야. 얘가 B라는 점이 있는데 x2, y2가 있다. 그럼 원 위의 점은 어떤 점 P를 잡더라도 항상 어때? P에서 A까지의 선분과 A에서 B까지의 선분이 수직이지. 수직 나왔네. 그러니까 PA 벡터와 PB 벡터를 내적을 하면 항상 0이 나와. 요것도 원을 나타내는 거야. 그럼 요거를 계산식으로 써볼까? x 빼기 x1, y 빼기 y1이라는 벡터하고 x 빼기 x2, y 빼기 y2라는 벡터를 내적을 하면 0이다. 그러면 우리가 수1에서 원방할 때 배웠던 공식이 나와. x 빼기 x1 곱하기 x 빼기 x2 더하기 y 빼기 y1 y 빼기 y2가 0이라는 식이 나와. 본 적 있지? 이게 뭘 구하는 공식이야? A하고 B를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 알겠어요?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은 이거를 뭐 도형으로 볼 수도 있지만 그냥 좌표로 놓고 보는 게 가장 편해요. 좌표로 놓고 해보고. 알았어? 근데 좌표가 아니더라도 요거는 그냥 자기 자신이니까 이게 무슨 뜻이니? P하고 C의 크기의 제곱이 10인 거잖아. 그럼 이거는 CP 벡터가 크기가 루트 10인 거니까 이건 바로 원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지? 그럼 이제 접선도 그냥 구하면 돼. 그 원방에서 배웠던 대로. 자, 마지막. 요거는 선생님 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지만 벡터에서 PA 더하기 PB 더하기 PC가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 하냐? 나누기 3을 하라고. 이런 게 나오면 되게 좋지. 그럼 결국에 이게 무슨 뜻이야? PG라는 벡터죠. 무게중심이니까. 그럼 PG의 크기가 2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야? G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2인 원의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야 된다. 그래서 원 자체는 이제 문제풀이하면서 자세히 하기로 하고, 일단은 직선의 방정식에서 중요한 거, 자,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먼저 중요한 게 이제 방향 벡터입니다. 방향 벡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디 법선 벡터. 법선 벡터. 법선 벡터일 때의 직선 형태. 그래서 ax 플러스 by 형태일 때는 얘네가 법선이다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런 형태의 문제 세 가지 방법으로 푸는 거. 알겠지? 잘 봐봐. 일시정지 해놓고 잘 봐봐. 그 다음에 직선이 이루는 각. 근데 두 가지 방법이 있었어. 방향 벡터끼리 하는 방법, 법선 벡터끼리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수선의 발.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수선의 발 굉장히 중요한 거, 직선 위의 점을 구할 땐 무조건 매개변수 t를 이용해라. 맞지? 그러니까 매개변수 t를 이용한 요 형태의 식이 굉장히 중요하다. 직선 위의 점 무조건 t야. T나 뭐 k 이렇게 해서 매개변수로 표현을 해야 x, y의 서로 다른 문자를 t라는 공통적인 문자로 바꿔서 하지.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